어떤 함수가요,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해요. 다 이어져 있어요. 근데 열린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도함수가 영이라는 거예요. 모든 x에 대해서 그 구간 안에 있는 어떤 순간에서도 도함수가 영이다 라고 하면은 그 함수를 알 수 있겠죠. 그 함수는 바로 상수함수다 라는 겁니다. A와 B 어떤 구간을 봐도 언제나 도함수가 늘 영인 거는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, 이런 순간인 거죠. 그래서 어떤 점을 봐도 항상 그때의 기울기가 영이잖아요. 영하고 아, A와 B 사이에서 모든 x에 대해서요. 따라서 모든 x에 대해서 기울기가 영이다. 그러면 그 구간에서는 하여튼간 그 함수는 상수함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두 개의 함수가 나와요. F랑 G요. 근데 F랑 G가 둘 다 닫힌 구간에서 이어져 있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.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어, 열린 구간 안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어떤 순간에서도 항상 기울기가 같더라는 거야. 그러면은 어떤 순간에서도 두 개의 기울기가 똑같다 라고 해서 두 개의 함수가 완전 같은 건 아니고요. 그렇다면은 두 개는 상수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어떤 상수배만큼 차이가 난다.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. 그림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 A와 B 그 안에서만 본다고 치면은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다. 그럼 지엑스도 이렇게 생긴 거죠. 모든 순간에서의 기울기는 같아요. 이거랑 이거랑 같고요. 또 이거랑 이거랑은 같아요. 모든 순간에서의 기울기는 같지만 얘네들이 얼만큼 평행이동이 위아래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상수만큼 차이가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